안녕하세요. 유정훈 티비입니다. 오늘은 프라이데이 나이트 펑키 해보겠네요. 오늘은 위티보드에 가보겠습니다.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여줄게 영상은 게임 영상인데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여기 가면은 위티하고 써있습니다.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음, 겨울 뚜껑가? 누구? 삐뽀? 어, 너희들 여기 왜 왔어? 가면 안 될까? 삐뽀! 나한테 혼나게 할래? 삐뽀 스케이프 위티어 대결해요? 어? 네, 뭐, 나 먼저 있지? 삐삐삐 오씨. 빠삐 삐삐 빠 삐삐 어, 근데 위티는 폭탄처럼 생겼는데 얼굴은 포탄이네요. <laughs> 위티는 원래 포탄이지만 아주 위티의 여자친구 캐롤 그래도 있어요. 어몽어스 아까 전에 했어요, 여러분들.
다 했, 다 했지? 삐뽀. 나 혼나게 하라고 삐뽀 스케줘. 나 이제 혼날 자신이 없다. 힘을 없어. 위치가 화난 것 같은데? 신년님처럼. 오! 조금 쉬워요. 오! 빠, 빠, 비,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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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빠, 비, 빠, 빠, 비. 어, 오! 광고예요? 화난다! 어디 감히 화나려고? 이제 끝났어. 이제 마시마로 저주할 거야. 이제 모든 걸 빼어가고 저주할 거야. 오!
오! 아저씨. 오! 로봇처럼 소년이처럼 안마하고 비슷하잖아. 오! 짜짜짜짜짜짜. 오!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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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 아, 안 돼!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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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어, 진짜 너무요. 오, 됐다. 어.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이고요. 다음에 또 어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